안녕하세요, 이온입니다. battery pack 케이스를 설치를 하다 보면 몰통 케이지 나사를 조여도 불안정하게 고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쓰리디 프린터가 없어도 더 간단하게 에폭시 클레이로 성형해서 보강판을 제작합니다.
얇을 때 먼저 깔아줘요. 깔아주시고, 우와, 자리가 있으면 좋을 텐데
요리용 랩을 사용해서 가능한 밀착시켜주세요.
이렇게 너트 두 개를 올려줍니다. 음, 얘 높이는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. 타이어 정도 두 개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.
테이프는 배터리 팩을 분리 재사용을 위해서 붙입니다.
좀 더.
배터리 마운트 브라켓을 설치합니다.
네, 잘 됐고요. 빼놓겠습니다.
완벽한 성형을 위해서 배터리 케이스도 끼워둡니다.
이게 변형이
에폭시 클레이를 일 대일 비율로 준비합니다. 완전히 믹스합니다. 자동차 인테리어 실내 실외 소재에 사용되며 접착력과 강도는 지구 최강입니다. 유격이 생기지 않도록 빈 공간을 채웁니다. 완전 경화까지는 스물네 시간이 소요됩니다. 경화 시간이 길수록 단단합니다.
이게 뭐 구석구석 채워졌습니다. 두툼하게 에폭시를.
완벽합니다. 스물네 시간 뒤에 분리를 합니다.
네, 단단하게 굳었을 거예요, 이제.
케이스를 분리합니다.
네, 대충 됐고요. 자, 이게 일단 이게 바꿔줬고, 다음으로 이거 또 뜯어내요.
붙여놓은 캡톤 테이프와 랩을 제거합니다.
또 뜯어냅니다. 예, 됐어요.
강도가 매우 높아서 샌딩 난이도가 높습니다. 어머, 닥터로드님 바베큐 준비하러 가시나요? 페인트할 때 그릴이 있으면 좋아요. 프라이머를 먼저 페인팅 해주세요.
어?
프라이머는 페인트의 색상을 잘 나오게 해주며 다양한 소재에 접착합니다.
빨간색이네.
부식도 막아줍니다. 자동차용 페인트가 입자가 곱습니다. 오랜 시간이 지나도 끈적이지 않습니다. 한 지점에 집중 분사는 금지입니다. 빠르게 지나가면서 페인팅을 해주세요. 유광 작업을 할 때는 우레탄 클리어 코트를 사용해서 페인팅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이것이 그 아까 만든 판넬입니다. 카본 시트지를 붙여도 좋아요. 근데 뭐 굳이 도색 상태가 잘 나와서요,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. 몰통케이지 볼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나사 이렇게 하나 살짝 박아줍니다. 됐어요. 뭐 접착제를 사용하거나 해주시면 됩니다. 배터리 케이스를 끼워줘 보겠습니다.
됐어요. 안정적으로 주차됐죠?
고가의 쓰리디 프린터가 없어도 배터리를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물통 케이지 볼트가 없는 전기자전거 배터리 내장형 프레임에 배터리를 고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 게시판에 제품 구매 가능한 주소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클릭은 방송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